응. 응. 이게 무슨 일이야. 이런 개고생을.
개고생을.
그치?
아, 네네네. 기라.
감사합니다.
반짝반짝하니까 갖고 놀 거야.
김로아 선물이네. 아?
달덩이다, 달덩이.
아?
로아 이유식 만드는 거야, 이유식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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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. 오, 무거워. 오, 어이, 무거워. 어휴, 어휴, 무거워라.
그건 알아서 하고.
시끄러.
아니, 더 하란 얘기. 한 입 먹어보자. 김이 한 번만 해보자.
한 번만 해보자.
네. 이게 이게 미음이래.
미음이야?
한 입만 아 해보자. 이게 무슨 맛이지?
입도 안 벌린 것 같은데?
응, 안 벌렸어. 아, 아, 아.
아,
너무 맛있어. 오, 입을 참새처럼 쫙 벌려요. 그치? 아우, 맛있어. 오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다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다. 자, 아세요.
천천히 먹어야지.
아세요. 아, 아, 하세요. 아, 냠냠냠, 냠냠냠냠. 아, 아, 아.
그만 먹을 거야?
아세요.
배불러?
아세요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맛있어.
엄마 무슨 로또 당첨된
<laughs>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 자, 자. 야, 오, 오. <laughs> 세상에, 이제는 입을 크게 지가 벌리고 있어. 어머머머머머머머, 어이구, 맛있어. 어이구, 맛있어. 어이구, 맛있어. 세상에, 어이구, 맛있어. 어이구, 어이구, 엄마. 어?
입을 벌리고 있어, 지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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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세요.
이건 뭐였지?
아, 아세요. 아세요. 오이구, 오이구, 잘 먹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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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놓으세요. 놓으세요. 이거 놓으세요, 이거. 이거 놓으세요. 이 닦아야죠.
우측 사경이 조금 경미하게 있어요. 심하지 않아요.
네.
이쪽으로 10초.
네.
그다음에 이렇게 잡고 10초.
네.
그다음에 엎드려서 놓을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.
네.
두 가지가 있었어요. 크게.
네.
하나는 이렇게 하는 거, 하나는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.
네네네.
그래서 엎드려서 놓을 때는 고개를 이쪽으로 돌리게 했고, 안아 올려서 할 때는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들거든요.
네. 아, 네.
애들 이렇게 안으면 그렇게 해주라는 거예요.
네. 아, 네네네.
아셨죠?
네.
네, 됐어요.
그 우리 군 붕괴 사고 때.
어이, 우리 애기. 어휴, 힘들어. 어휴, 힘들어.
쟤 지금 손가락만 까딱까딱해.
어휴, 힘들어. 어휴, 지쳤었지.
이거 엄마야. 엄마야. 엄마야, 엄마.
정신없어, 지금.
내가 처방 받아올게.
아, 알았어.
어이구, 나를 부르시겠다?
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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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이고 웃겨라. 아이고 웃겨라.
이제 여기까지 했지? 그러면 앞에서 손을 이렇게 이모 봐봐. 로아, 로아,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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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이렇게. 알겠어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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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. 그래, 기분이 좋아요. 기분이 좋아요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잘했어. 잘했어. 이모 금방 할 수 있다 그랬지? 어, 금방.
미안해. 우리 애기 신나셨어요?
나도 집에 가.
<laughs>
이거 양말 사달라 그래야겠다. 다 먹었어?
어우 맛있다. 어우 청경채 브로콜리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엄냠냠냠냠냠냠. 어우 오늘은 좀 먹을만해? 옳지. 우리 집 제비야. 우리 집 제비야. 어휴 그랬어. 어휴 맛있었어. 브로콜리 맛있어요. 여기서 한번 골라볼까? 김로아가 좋아하는 사진 골라볼까? 옳지. 골라보자. 자, 엄마랑 같이 골라보자. 엄마랑 같이 여기서 골라보자. 어떤 거? 로아가 집는 거 엄마가 저기다 걸어줄게.
오, 이거? 이거? 알았어. 이거 걸어줄게. 그리고 하나만 더 골라봐. 하나만 더 골라보세요. 하나만 더 골라보세요. 하나만 더 골라보세요. 오유, 그거, 이거, 어유, 그랬어. 그리고 거의 뭐 뽀뽀를 하고 있네. 오, 하나만 더 골라줘. 옳지, 옳지. 이거 집었어. 알았어, 알았어. 요렇게 해서 3장 들어갑니다. 자, 이거 봐. 자, 이거 보세요. 오, 이거 봐. 김로아, 여기 발. 100일. 태어났을 때. 어때? 엄청 예쁘다, 그지? 아빠, 엄마, 할머니, 고모.